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초등학생 때 필리핀에서 유학생활 하면서 먹었던 라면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오픈을 하면 이렇게 면 그리고 오일 소스, 간장 소스가 들어있고 또 가루 스프가 같이 들어있어요. 이 소스들은 다 라면을 끓이고 물을 버리고 넣으셔야 되고요. 자, 조리법. 물을 먼저 끓여줍니다. 그리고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3분 동안만 익혀주세요. 네, 이렇게 라면이 다 익었으면 물을 버리고 라면에 스프들을 다 넣어줍니다. 네, 물을 잘 버리고 이렇게 소스를 넣어주셨으면 이제 잘 섞어줍니다. 짠! 완성입니다. 판싯칸톤은 느끼하지 않게 가루 스프가 매콤한 맛이기 때문에 되게 특이하고 맛있어요. 지금까지 판싯칸톤 라면의 조리법이었습니다. 안녕!
Makes you wonder.